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욥기의 말씀입니다. 욥기 1장에서 3장의 말씀을 읽는 날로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이 욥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욥기에 들어오니까 참 <laughs> 좋습니다. 욥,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 다섯 권을 시가서 혹은 지혜서라고 학자들은 분류합니다. 이 다섯 권의 책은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모세오경과 이스라엘의 역사서와 그리고 뒤에 앞으로 나올 그 선지서들과는 이 성격이 굉장히 다릅니다. 이 지혜서, 이 시가서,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요, 상당히 성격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뭐 사무엘상이나 사무엘하나 역대상이나 역대하나 이런 사사기나 이런 역사서들은 그 있었던 이야기들을 기술한 것이어서 이 성경을 읽는 독자인 우리가 그 내용을 이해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이제 이야기로 쭉 돼 있으니까요. 그러나 시가서는 마치 높은 학년의 교재처럼 그 뜻을 얼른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집중해야 되고, 많은 책이나 주석가들이나 또 성경 교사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해야 조금 이해할 수가 있는 그런 어려운 책들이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다 하는 거죠. 그래도 어려운 말씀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진리의 보화를 우리가 열심히 땀 흘려서 캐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시가서의 첫 번째 책인 욥기에 우리는 도착했습니다. 예, 여러분은 욥기서를 좋아하십니까? 예, 사실 그 욥기를 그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고 읽으시면 욥기가 되게 읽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이 굉장히 시적으로 막 표현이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우리가 막 어려운 막 무슨 짐승들 리워야단이 나오고 <laughs> 베헤못이 나오고 막 그 욥하고 친구들하고 막 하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아따 이거 어렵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 꿀송이 보약 큐티 유튜브를 함께 하신 여러분들은 이 맥락을, 욥기의 핵심을 딱 짚고 계셔야 돼요. 욥기의 맥은 저는 욥기서 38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총 42장까지 되어 있는 이 욥기는 38장이 이제 굉장히 욥기를 푸는 열쇠가 돼요. 그것을 아시고 여러분이 욥기를 읽으면 훨씬 이해하기가 편해집니다. 왜냐하면 욥기 38장에 그토록 욥이 기다리던 하나님이 드디어 무대에 등장을 하시거든요. 그 전까지는 욥하고 친구들의 말만 계속 나와 있습니다. 근데 하늘에서 하나님이 욥과 그 친구들의 말을 듣고 얼마나 하나님도 할 말이 많으셨을까요? <laughs> 하나님이 어떨 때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냥 핵심이 아닌 엉뚱한 것을 우리가 찌르니까. 우리 인간들은 말하자면 이제 그 소경이 코끼리 만지는 격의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겠습니까? 코끼리의 다리를 만진 소경은 확신하면서 하는 말이, 코끼리는 완전히 그거 큰 기둥같이 생겼어. 내가 만져봤어. 내가 안다니까. 막 그럴 거 아닙니까? <laughs> 근데 코끼리 귀를 만져본 사람은, 아이고 코끼리는 기둥같이 생긴 게 아니요. 무슨 잎사귀같이 생겼어. 아, 내가 만져봤단께 내 말을 믿어 하고 또 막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아는 것을 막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욥기 38장 이전까지는 그런 꼴이에요. 그러니까 욥이 하는 말이나 욥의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하는 말들이 자기들 나름대로는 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런 막 하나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들으실 때 전체 핵심을 파악하지 못한 욥과 그 친구들의 말이 이 하나님이 들으실 때는 많이 거슬리셨겠죠. 답답하셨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욥기 38장에 드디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를 우리가 파악하고 있으면, 아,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셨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욥기 전체를 파악을 하고 읽으니까 훨씬 낫죠. 일단 숲을 파악하고 어느 부분을 읽으니까 훨씬 낫죠. 욥기 38장에 하나님은 폭풍우를 대동하고 무대에 등장을 하십니다. 욥이 자꾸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구만리 장천 멀리 계시고 우편에도 안 계시고 좌편에도 안 계시고 하나님은 완전 침묵하시고 어디로 숨어버리셨습니까? 제발 좀 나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뭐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내가 뭘 잘못했는지 좀 시원하게 말씀 좀 해달라고 욥이 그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욥은 자기 인생에 들이닥친 그 이유 없는 고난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제 욥이 그 가지고 있던 그 질문들, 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지에 대한 대답을 해 주실 줄 알았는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 대답에 대한 가장 큰 대답은, 대답에 대한 가장 큰 대답은 또 다른 질문이다. <laughs> 그런 비슷한 말 들어본 적이 있으시죠? 그러니까 아니, 내가 뭘 물어봤는데 상대방이 또 물어보는 것이 답변이 돼요. 그 하나님이 욥의 질문에 대답을 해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욥한테 막 물어보셔요. 욥아, 나도 니한테 물어볼 것이 있다 하면서 막 물어보시는데 하나님의 질문을 다 듣고 나서 욥은 완전히 깨닫고 항복하고 변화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의문점이 다 풀려버렸어요. 하나님이 욥에게 묻는 그 질문을 듣고 문제가 풀려버린 거죠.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을 하시면서 욥이 궁금해했고 참 무엇 때문인지를 모르던 그 수수께끼를 하나님은 답변을 주신 거죠. 하나님이 무슨 질문을 욥에게 했는지는 성경에 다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면 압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이 욥기를 함께 하면서 욥기 1장 11절에 나오는 이 마귀 사탄의 쓸데없는 잘못된 자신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욥의 믿음을 두고 천상에서 하나님과 사탄의 생각이 부딪혔습니다. 여러분, 이 우주 가운데는 세 가지 생각이 항상 있죠. 하나님의 생각이 있고 사탄의 생각이 있고 인간의 생각이 있죠. 저와 여러분들도 다 생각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생각도 있으십니다. 마귀의 생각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인간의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마귀가 딱 생각할 때는 욥이 저렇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하나님 너무 사랑하고 욥을 너무 그 신앙을 칭찬하니까 사탄이 하나님께 도전을 한 거예요. 시비를 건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착각하지 마십시오. 욥이 뭐 진짜 신앙이 좋아서 저렇게 잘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싸게 싸고 돌고 그냥 그렇게 복을 주시고 그러니까 당연히 잘 믿지. 뭐 그렇게 잘해주면 잘 못 믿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제가 확신하건대 만약에 하나님이 욥한테 잘 못해줘보면 욥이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설 겁니다. 그게 사탄의 생각이었어요. 여러분, 사탄의 생각이 옳을까요? 아니죠. 마귀의 생각이 틀렸죠. 하나님은 마귀에게 나는 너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욥이 그런 게 아니다. 욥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를 섬기는 것이라고 하나님은 생각하셨는데 사탄이 엉뚱한 말을 자꾸 하니까 이제 천상에서 하나님이 생각이 옳은지 사탄의 생각이 옳은지 내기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탄이 욥을 신앙을 흔들 수 있는 그런 허락을 하나님께 받고는 욥을 흔드는 거죠. 욥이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조성을 해버린 거죠. 그러면서 사탄은 봐보십시오. 하나님 내 말이 틀린가 맞는가 보시란께. 그런데 뭘 맞아?
전혀 사탄의 생각이 맞지 않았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아유, 이제 욥기서를 읽으면서 이게 얼마나 나는 통쾌한지 모르겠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네 생각이 틀렸어. 사탄아, 네 생각이 썩었어. 네 생각이 어리석은 거야. 하나님 생각이 옳으신 거야. 하나님이 언제나 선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이 언제나 완전하신 거야. 우리는 그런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욥기 1장 11절에 사탄이 근거 없이 자신감을 내비칩니다. 뭐라고 합니까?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엄마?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한대요. 욥의 그 재산을 다 쳐버리면, 욥이 쫄딱 망해버리면 하나님을 욕할 거래요. 에이, 이 못된 사탄아, 어리석고 멍청한 사탄. 사탄의 생각이 틀려요, 여러분. 사탄 따라다니지 마세요. 이단 따라다니지 마세요. 엉뚱한 사람 생각 따라다니지 마세요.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말씀 따라다녀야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완전하신 거예요. 사탄은 나름대로 확신을 했어요. 욥의 소유물이 다 망해버리면 틀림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욕을 할 것이다. 그렇게 내다봤어요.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은 축복을 많이 받아서 그렇다는 거죠. 이처럼 욥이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라고 배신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사탄이 가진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틀림없이 이전에 사탄이 그 하늘에 거룩한 천사들도 하나님을 반역하는 가담에 3분의 1을 끌어들여서 타락하게 만든 그런 전력이 있거든요, 사탄이. 그리고 에덴 동산에 침입해가지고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았던 하와와 아담에게 접근해가지고 뱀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킨 그런 자기 자신감이 있잖아요. 그러면 하물며 그 타락한 인간의 후손인 욥쯤이야. 당연히 저것은 내가 하나님을 배반하게 할 수 있다 하는 자신감이 당연히 사탄에게 있겠죠. 자기가 많이 그걸 해봤으니까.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재산이 다 망했다는데, 그 소유물을 다 쳤는데, 심지어 자기 자식 10명이 한꺼번에 사고가 나서 다 죽었는데, 그 기가 막힌 잿더미 속에서 욥이 1장 20절에 어떻게 합니까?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예배하며 이르되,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모태에서 빈몸으로 왔습니다. 또한 빈몸으로 돌아갈 것이다. 나에게 그런 많은 것을 자식과 재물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셨고, 또한 무슨 뜻인지는 모르지만 이걸 또 거두어 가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사탄은 한 방 먹었어요. 네. 여기서 우리는 사탄의 약점을 분명하게 파악을 합니다. 사탄의 약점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사탄은 그 생각이 썩어 있고 그 생각이 잘못된 생각으로 그 잘못되어 있는지도 모르고 자기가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사탄은 무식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단의 괴수들 보면 다 그 무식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자기들의 주님이라고 그냥 뭐라고 떠받들고 사는 그 이단에 빠져있는 인간들 얼마나 어리석어요. 네? 사탄은 사랑의 관계를 잘 모릅니다. 왜? 자기가 사랑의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사탄은 죄 짓는 일, 교만한 것들, 싸움질하는 것, 쾌락을 누리는 것, 죄를 짓는 것, 그런 것에는 빠삭하고 전문가인데, 사랑하고 우정을 지키고 의리를 지키고 서로 신뢰하고 믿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 거의 빵점이에요. 그러니까 사탄이 진 거죠. 한 번 졌더니 사탄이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아이고 그거는 그 욥의 생명을 위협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거지. 가죽이 가죽으로 바꾸는데 소유물로 자기 생명을 바꾸는 건데, 분명히 욥의 몸을 쳐버리면 하나님을 원망할 겁니다. 또 쓸데없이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갖고 또 욥을 고생을 시킵니다.
그리고 욥에게 견딜 수 없는 질병을 줍니다. 근데 욥은 끝까지 그 때문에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고통스럽고 하나님이 왜 이러시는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신음하면서 하나님께 물으면서 기가 막혀 합니다. 또 사탄이 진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이 옳으셨어요. 믿음을 사탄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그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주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가장 불쌍히 여기는 분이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너무나 훌륭한 선교사님이셨던 우리 박은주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한 1년 8개월 전에 그 귀한 선교사님 그냥 사역을 하다가 사고로 남편을 두고 자식들을 두고 손자 손녀를 두고 먼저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그 남편 되시는 이정근 선교사님께서 페이스북에 글을 쓰셨는데 너무나 자기가 괴로웠어요. 그 아내가 그리웠어요. 하나님, 앞으로 할 일도 이렇게 많은데 어찌하여 제 아내를 이렇게 빨리 불러가셨습니까? 라고 너무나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 마음속에 그런 음성을 들려주셨답니다. 내가 데려갔다. 내가 데려갔다. 그리고 네가 알아야 할 것은 나는 가장 선한 하나님이다. 이 두 마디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그 말씀을 듣고 남편 되시는 우리 이정근 목사님 그렇게 위로를 받고 견딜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그 후로도 늘 힘들지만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선한 분이라는 이 믿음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깊고 오묘한 말씀, 시가서의 이제 첫 번째 책인 욥기를 읽습니다. 하나님, 욥에게 일어난 그 인생의 아픔과 또 나중에 일어난 선한 결말을 봅니다.
우리 인생살이에도 수없이 예기치 못한 고난과 아픔들이 다가오고 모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의 시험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